큐.
예. 그러니까 사분의 삼 박자와 팔분의 육 박자가 가장 핵심이에요.
음.
박자를 구별하는 데 있어서. 사박자는 사분의 사박자라든지 뭐 사분의 이 박자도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어쨌든 이분의 이 박자라든지 이, 이, 이 박자는 그냥 단순하게 하나, 둘, 하나, 둘이에요. 사박자가 이 박자 더하기 이 박자가 사박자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삼 박자, 이 삼 박자는 하나, 둘이 아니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 삼 박자예요. 육 박자는 이 하나, 둘, 셋 하는 것을 한꺼번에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크게 이 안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 들었는데 크게 하나, 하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분의 삼과 또 다른 팔분의 삼 두 개를 합쳐놨어요. 그러니까 이건 앞에서 얘기했던 사박자나 이박자처럼 강약, 강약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어, 될 수 있어요. 이 곡 자체가 그러니까 꼭 약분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세 개씩 묶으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두 박자 족보에 속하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삼 박자와 이 박자예요. 육 박자는 이 박자라는 거지. 삼 박자가 아니에요. 그것을 모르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내가 성악가지만 나는 정말 이십 대 정, 정규 대학, 국가에서 얘기하는 대학은 스물다섯부터 제가 교수를 했지만 그 전에 뭐 조그마한 뭐 이런 교육하는 거 그런 것까지 한다면 글쎄요, 내가 사십 년 이상을 가르치고 있는데 음, 학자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음악 하는 사람들이 육 박자와 삼 박자 구별을 못한다. 그리고 내가 이런 생각까지도 해보는 거예요. 우리나라 초창기 작곡가들이 팔분의 육 박자의 음악을 많이 작곡했어요. 거기에 대표적인 사람이 조두남 씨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분이 선구자라든지 또 산촌이라든지 우리 국악적인 리듬을 어, 해서 작곡을 했어요.
그리고 홍난파라든지 우리나라의 초창기 작곡가들이 작곡한 이 곡을 보면 팔분음표가 꼬리가 달려서 예뻐서 그랬는지 팔분의 삼 박자니 팔분의 육 박자의 곡들이 많아요. 팔분의 육 박자는 세 개씩 묶어서 두 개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구자 같은 경우에 일송정 푸른 설은 이렇게 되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일송정 푸른 설은 이렇게 쪼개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구자라고 하는 그 가사 내용과 영 다른 슬픈 노래로 바뀌어버린다는 거죠. 슬프지 않아요. 육박자는 슬픈 리듬이 아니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박자는 당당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힘이 있죠. 그러니까 이 삼박자도 찬송가에 극한을 시킨다고 한다면 찬송가도 삼박자 음악은 세 개로 하지 말아라. 묶어서 하나로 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불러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습니다. 그 얘기가 슬퍼요? 그 얘기가 왜 슬프냐고 대체. 그런데 왜 나 같은 죄 왜 이러고 하냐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힘이 있는 노래라는 거죠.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습니다 라고 사람들에게는 증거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는 내가 고백을 한다는 어떤 그런 측면이라고 한다면 슬프지 않습니다. 고로 세상적인 노래는 슬픔도 많죠. 이별도 있고 그리움도 있고, 그래서 그런 애틋한 감정을 표현하는 삼박자 할 수 있지만 찬송은 하나로 하라는 거예요. 삼박자를 하나로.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이래야지. 나 이제 주님의 해서 영생을 이런 식으로 울어제끼는 것 같은 그런 노래를 해서는 코미디다. 이건 하나님이 그런, 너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냐? 왜 그 말하면서 징징거리냐? 응? 나 이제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이제 새 사람이 되었다. 영생을 맛보며 주와 함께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겠다라고 이 얘기하는 소리가 뭐가 그렇게 슬퍼가지고 영생을.